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그림과 같고 에프 영, 에프 삼은 영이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나온 눈이수를 m에 대하여 에프엠이 영보다 큰 사건을 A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영보다 큰 게 나오려면 일 또는 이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일 또는 이가 나올 확률이 얼마냐면요, 한 번 할 때마다 나올 확률이 육분의 이 에서 삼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요. 한 개의 주사위를 십오 회 던지는 독립시행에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독립시행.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이엑스의 값을 구하시오. 이 독립시행의 확률이 통계로 오면은 이게 이항분포가 되는 겁니다. 독립시행이. 그래서 요거에 B로 표현, 이항부로 표현하면요. 자, 이게 엠피가 들어가는 거죠. 몇 번 시행했고요. 또 똑같은 걸 몇 번 시행했냐 이겁니다. 그리고 한 번 할 때마다 나올 확률이에요. 그래서 십오 회 던졌죠? 열다섯 번. 얘는 십오가 되고요. 한 번 할 때마다 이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확률이 아까 여기 이분의 삼분의 일이었죠? 삼분의 일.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항분포는요, 이 표를 다 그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원래 이산확률 변수는 여기 X 쓰고요. 이렇게 피해가지고 표를 작성한 다음에 여기서 평균 구하고 분산 구하고 하는 건데, 이항분포는 이렇게 표를 작성해봤자 이거 계산하기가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공식으로 유도를 해보면 그냥 평균이 뭐다? 평균이 엠피, 분산이 엠피큐 이렇게 증명이 되는 겁니다. 공식처럼 외우고 외워서 쓰는 거예요. 그냥 바로. 그러니까 이 표 그릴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확률 하나를 물으면은 확률 하나를 물으면 그냥 독립시행의 확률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거는 통계 문제가 아니라 그냥 확률 문제인 거고요. 평균하고 분산을 구하라 그러면 공식처럼 외워서 여기다 대입을 해서 그냥 바로 풀면 되는 겁니다. 문제가 지금 이럴 때 x의 평균 구하는 거죠. 평균은 엠피, 엠피 두 개 곱하면은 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